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한국사 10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10번째 시간으로서 오늘은 새로운 단어로 넘어가죠. 그 화면에도 나와 있다시피 오늘은 제3단원 고려의 성립과 변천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려라는 드디어 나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시대사로는 드디어 우리가 중세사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고대사를 배웠다면 드디어 중세사로 접어들게 되게 되는 겁니다. 소제목을 보시면 3단원에 1 해가지고 제목을 한번 적어보면 1 해가지고 고려의 건국과 정치 변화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초기 고려가 건국되어지는 과정과 그리고 정치적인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게 될 건데, 고려의 건국 과정을 보기 위해서는 먼저 신라 말 상황을 우리가 먼저 한번 복습을 해보고 나아가야 될 겁니다. 신라 말에 이르게 되면 대표적으로 새롭게 등장하는 대표적인 세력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누구냐? 호족이라는 새로운 세력이 등장을 하죠. 아울러서 새로운 사상적으로는 선종이라든지 그리고 풍수, 지리설이 크게 유행을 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살펴봐야 될 세력이 바로 이 호족이라는 세력이 되겠죠. 그래서 호족의 대표적인 세력으로 어떤 인물들이 있느냐? 우리가 물론 다양한 세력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첫 번째로 살펴봤던 게 견훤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죠? 이 견훤이라는 인물에 의해서 900년도에 전라도 일대를 중심으로 해서 어떤 나라가 건국되느냐? 구백제라는 나라가 건국이 되죠. 또 대표적인 인물로는 신라의 왕족이라 주장하는 궁예라는 인물이 등장하죠. 궁예라는 인물에 의해서 901년에 경기도 일대를 중심으로 해서 후고구려라는 나라가 건국이 되게 됩니다. 그죠? 후고구려라는 나라가 건국이 되게 되고, 또 대표적인 호족 중에는 궁예의 부하로 있었던 왕건이라는 인물도 있더라. 그죠? 그리고 신라 같은 경우는 이때 신라 마지막 왕이 누구냐? 바로 경순왕이 되겠죠. 경순왕이 신라를 이렇게 다스리고 있던 상황이었다. 이후 후고구려의 궁예의 권력이 점점 강화되자 이 궁예가 폭정을 하기 이르게 되고 이때 많은 신망을 잃게 되는 거죠. 그러자 왕건이 드디어 궁예를 갖다가 제거하고 이 왕건이라는 인물이 새로운 나라를 갖다가 건국하게 되는데 그 나라가 바로 고려라는 나라가 건국되어졌다는 겁니다. 건국연도가 918년이 되겠죠. 그래서 918년에 이렇게 건국을 하게 되는데 이후 신라의 경순왕 같은 경우는 자기가 더 이상 나라를 이끌어가기 어렵다 판단하여 935년에 나라를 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견훤의 후백제 같은 경우에도 자식들 간의 왕위 다툼이 일어나 세력이 약화되고 이후 전투에서 후백제가 멸망하게 됨으로써 936년에 후백제가 멸망함으로써 고려가 918년에 건국된 이래로 936년에 바로 이 후삼국을 갖다가 통일하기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드디어 본격적으로 이제 이 고려라는 나라가 출발을 갖다가 하게 됩니다. 그러면 고려를 갖다가 먼저 보면, 자, 화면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라는 나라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쭉 체크하게 되는데, 1170년도를 갖다가 기준으로 해서 1170년이라는 연도를 기준으로 해서 이 앞의 시기를 우리는 시대를 구분한다면 고려 전기라고, 1170년 이후를 갖다가 고려 후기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과연 그렇다면 고려의 1170년에는 어떠한 일이 있었기에 이렇게 고려 전기와 고려 후기로 나누느냐? 바로 1170년에 대표적으로 일어났던 사건이 바로 무신 정변이 일어나게 되고, 이 무신정변으로 인해서 고려 사회가 크게 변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무신정변을 기준으로 해서 고려 전기와 고려 후기로 구분을 갖다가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 고려사를 볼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지배층의 변천 과정이라 보여집니다. 다시 지배층의 변천 과정에 따라서 시대를 세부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자, 지배층의 변천 과정이 되겠죠. 일반적으로 조선시대 같으면 대표적인 지배층이 양반이라는 지배계층이 있었다면 고려시대 때는 계속해서 지배계층이 변화되게 되는데, 첫 번째 지배계층이 누구냐? 바로 호족이라는 세력이 계속해서 지배 세력을 형성하게 됩니다. 통일신라, 신라 말기부터 세력을 형성했던 이 호족이라는 세력이 갑자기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고려 전기까지도 계속해서 커다란 세력을 형성했다는 거죠. 호족 다음으로 세력을 형성했던 것은, 지배층을 형성했던 것은 문벌 귀족이 되겠습니다. 아울러서 당연히 문벌 귀족 다음에는 1170년에 무신정변이 일어났기 때문에 바로 무신이 새로운 집권 세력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대표적인 지배 세력으로는 금문 세족이 지배 세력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려 말에 등장한 새로운 세력, 바로 이 신진 사대부라는 세력이 지배층을 갖다가 형성하게 되는데, 호족이 대략적으로 10에서 11세기에 집권을 했고, 문벌 귀족이 대략적으로 12세기에 집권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신 같은 경우에는 13세기에 집권을 하게 되고, 금문세족은 대략 좀 약간 뭐 애매하긴 한데 1270년부터 원간섭기라 본다면 13세기 말부터 14세기 중반까지 주로 지배 세력이었다. 그리고 14세기 말에 이 신진사대부가 대표적인 고려의 지배 계층으로 나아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또 고려사를 볼 때 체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고려란 나라는 대략적으로 918년부터 1392년까지 대략 500년간 존재했던 나라인데, 단 한 차례도 외세의 침략을 받지 않은 적이 없다, 이렇게 보여지는 나라가 되겠죠. 그래서 호족이 집권했던 10에서 11세기 때는 어떤 외세의 침략을 받게 되냐면 거란족의 침략을 받게 되고, 12세기에는 여진족의 침략을 받게 됩니다. 여진족의 침략을 받게 되었고, 13세기 무신집권기 때는 또 누가 쳐들어오게 되냐면 몽골족이 쳐들어와서 이 무신 정권이 무너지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거죠. 또한 이때는 이 몽골족이 세운 나라가 원이죠, 그죠? 원에 의해서 직접적인 지배는 아니지만 간접적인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원왕조 간섭기가 이어지게 되고, 14세기 말에 이르게 되면 중국에서 원명교체기라 하여 이 몽골족의 힘이 점점 약화되고, 원래 그 중국을 전통적으로 다스렸던 민족인 한족이 새롭게 다시 성장했는데, 이때 한족들이 이끌었던 대표적인 단체가 있죠. 홍건적입니다. 이 홍건적이 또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홍건적과 그리고 왜구가 이렇게 침입을 갖다가 해왔던 시기가 14세기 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외세의 침략을 받았던 시기 되겠죠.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뭐 했던 김에 더 살펴봅시다. 호족이 집권했던 이때에 호족이 대표적인 지배층을 형성했던 이때 집권하였던 대표적인 왕들이 어떻게 되느냐? 왕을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태조, 나머지는 종이 되겠습니다. 혜종, 정종, 다음이 광종, 경종, 성종으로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해야 될 왕은 이건 봐야 되겠죠? 중요하고, 특히 이 광종이 매우 중요합니다. 조금 이따 살펴보겠지만, 그 다음에 성종도 체크해야 되겠다. 다음 문벌 귀족이 집권했던 시기에 왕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때 왕을 보면 뭐 조금 많겠습니다. 목, 현, 덕, 정, 문, 순, 선, 헌, 숙, 예, 인, 의종. 물론 여러분들은 이 순서를 다 암기할 필요성은 없지만, 물론 왕도 여기서 체크해야 될 분은 이분 정도 체크를 해두시고, 이분 체크해 두시고, 이분을 체크했는데, 왕의 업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 때의 대표적인 사건을 체크를 하게 될 겁니다. 다음 무신 집권기에도 무신이 실질적인 권력은 장악하고 있지만 역시 왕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왕이 존재하겠죠. 이때 왕은 어떻게 되냐? 명, 신, 희, 강, 고, 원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역시 무신 때는 왕을 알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럼 적느냐? 뭐 선생님 이 정도 알고 있다. 이걸로 내세우기 위해서 뭐 적지 않았나 이렇게도 보여지지만, 어쨌든 이때는 왕을 알 필요는 없고 어떠한 무신이 집권했느냐 이렇게 참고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원간섭기 때는 왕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때는 보시면 충렬, 이건 조금 이렇게 적겠습니다. 충렬왕, 다음이 충선, 다 왕자입니다. 이때는 충선, 충숙, 그 다음이 충해, 충목, 그죠? 충정 이렇게 해집니다. 충목, 충정, 왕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때 우리가 왕은 순서를 갖다가 알 필요는 없겠지만 중학교 과정에서는 체크해야 될 것이, 여기 보면 지금까지 사용하지 않던 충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죠. 여기서 충은 이때는 원간섭기 때문에 원나라에 충성하겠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왕이라는 조와 종을 적지 않고 왕이라는 단어를 쓴 것은 즉 왕의 관제가 낮아졌다는 겁니다. 격하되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몽골의 즉 원나라가 왕이 조와 종을 쓴다면 우리는 왕으로 이 관제 자체가 격하되는 이러한 시기였다. 그러다가 14세기 말에 이게 되면 이제 충자를 갖다가 쓰지 않는 왕이 등장하죠. 그만큼 이제 원의 가습으로부터 어느 정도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왕이 공민왕, 다음이 우왕, 창왕, 그리고 고려 마지막 왕이 공양왕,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데, 여기서는 조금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왕이 바로 이 공민왕이 됩니다. 공민왕이 되는데, 지금 보다시피 고려사를 볼 때는 왕으로 따지면 태조, 그리고 광종, 그리고 공민왕, 이 세 분은 반드시 조금 체크를 해두시고 자세하게 살펴보는 것이 좋겠다. 그러면 지배층의 변천 과정에 따라서 그대로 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누가 집권하든 호족이 집권하든 10에서 11세기를 조금 자세하게 오늘은 살펴보도록 합시다. 화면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선생님은 임의로 제목을 호족 집권기라고 적겠습니다. 호족이 집권하던 호족 집권기. 이때 왕을 보면, 자, 앞 페이지로 잠깐 넘겨보면 이때 왕이 태조, 혜종, 정종, 광종, 경종, 성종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태조, 혜종, 정종, 다음이 광종, 그죠? 그리고 경종, 성종, 이렇게 호족이 강력한 세력을 형성하던 시기, 즉 10에서 11세기경에 왕들을 갖다가 바탕으로 해서 그 정치 변화 과정을 갖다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책에는 이렇게 아마 뭐 태조의 정책, 왕권의 안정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건데, 호족이 집권했던 시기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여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 태조 같은 경우 지금 보다시피 호족 집권기라고 했죠. 태조는 누구를 갖다가 의미하겠습니까? 당연히 왕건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이 왕건이 왕에 오르고 나서 여러 가지 정책을 실시합니다. 그 중에서 이 태조가 주력했던 정책은 뭐냐? 여전히 강력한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던 어떤 세력들을 갖다가 견제할 필요성이 있겠다? 바로 호족이 되겠죠. 그래서 호족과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을 중점적으로 실시합니다. 그래서 호족을 갖다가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포섭 정책과 또한 호족을 갖다가 견제하기 위한 정책을 갖다가 아울러서 실시를 합니다. 그래서 당근과 채찍을 바탕으로 해서 호족을 갖다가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혹은 견제하기 위한 정책을 실시하게 되는데, 호족을 포섭하기 위한 대표적인 정책으로는 호족의 딸들과 결혼을 하는 혼인 정책을 실시를 합니다. 혼인 정책을 갖다가 실시를 하더라. 그래서 실질적으로 29명의 부인을 갖다가 얻게 되죠. 그래서 29명의 부인을 얻게 되고 25명의 아들과 9명의 딸을 낳아 총 34명의 이런 자식을 갖다가 자녀를 갖다가 두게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그 외에도 사성정책이라는 걸 실시합니다. 사성정책. 이거는 뭐냐? 말 그대로 성을 하사하는 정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친족관계를 갖다가 호족과 형성해서 호족을 끌어들이게 되는 거죠. 그 외에도 토지라든지 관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사를 하게 되는데, 이러한 정책들을 사성정책이라 부릅니다. 또한 호족을 견제하기 위한 정책으로는 기인제도라는 것을 실시합니다. 기인제도. 일종의 인질제도입니다. 호족의 자녀를 관직을 준다는 이 명명하에 수도에 머물게 하고, 그래서 그 지역의 호족을 갖다가 견제하는 일종의 인질과 같은 그런 역할을 했던 제도가 기인제도. 다음에 사신관 제도가 있는데, 사신관 제도 같은 경우는 그 중앙의 관리를 출신 지역의 사신관으로 삼아서 그 지역을 통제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앙의 관직을 부여해서 중앙의 관리로 임명한 다음에 다시 그 지역으로 파견시켜서 그 지역을 다스리게 하는, 지방을 통제하게 하는 그러한 정책을 갖다가 실시를 했더라. 그래서 호족 정책이 있고, 또한 태조의 대표적인 정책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북진 정책을 실시합니다. 북진 정책. 말 그대로 북으로 나아가려는 정책을 실시했다는 거죠. 나라 이름에도 나오다시피 고려라는 나라, 어느 나라를 개성하였다? 고구려를 갖다 개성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옛 고구려 땅을 갖다가 회복하기 위해서 북진 정책을 실시하게 되는데, 이 북진 정책을 실시하면서 어디를 매우 중요시했느냐?
서경을 매우 중요시하게 되죠. 서경은 오늘날에 어디를 의미하냐면 평양을 갖다가 의미하겠죠. 또한 민생 안정책도 실시를 합니다. 민생 안정책, 백성들의 생활을 갖다가 안정화시키기 위한 정책을 실시해서 대표적으로 세금을 갖다가 감면해 주죠. 세금을 줄여주거나 깎아주거나 혹은 없애주는 그러한 정책을 실시해서 대표적으로 세금을 이때 10분의 1로 줄였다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빈민구제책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실시하고 또 민족 통합정책도 실시를 합니다. 민족 통합 정책도 실시를 하며, 아울러서 조금 전에도 봤다시피 태조가 많은 부인을 두게 되고 또한 자식을 많이 낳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왕위 다툼이 일어날 것을 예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후대에는 이러이런 식으로 나라를 다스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남긴 게 바로 훈요 10조라는 이러한 정책을 갖다가 남겼더라. 이게 누구다? 태조가 되겠죠. 하지만 태조가 돌아가시고 나서 이후에 혜종과 정종이 왕에 오르게 되는데 예상했던 대로 왕위 다툼이 치열하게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혜종이나 정종 때 바로 치열한 왕위 다툼 속에 왕권 자체가 상당히 어떻게 되더라? 약화되더라는 겁니다. 약화되어서 혜종 같은 경우는 아마 왕에 오르고 나서 1년 만에 돌아가셨고, 정종 같은 경우도 왕에 오르고 4년 만에 돌아가셔서 왕권 자체가 상당히 약화됩니다. 그래서 드디어 그 다음에 왕에 올랐던 광종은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엇에 주력하게 되냐면 왕권을 강화하는 데 주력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광종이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한 정책으로 어떤 것들이 있었느냐? 첫 번째, 노비안검법이라는 정책을 실시합니다. 노비안검법이라는 정책을 실시하는데, 이 노비안검법은 말 그대로 억울하게 노비가 된 사람을 양인으로 풀어주는 정책입니다. 두 가지 효과가 있겠죠. 이때 호족들이 거느리고 있던 노비의 수는 상당합니다. 이게 뭐 한 명, 두 명 이런 것이 아니라 많게는 뭐 몇백 명 이런 수준에 이르게 되니까 이 호족을 갖다가 약화시키기 위해서는 이 노비 세력을, 노비를 갖다가 줄이면 호족 힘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줄어들겠죠. 아울러서 이 노비가 양인으로 풀리게 되면 양인은 국가에 세금을 갖다가 내야 될 것이고, 국가에 세금을 내는 인원이 많아지면 국가 재정이 탄탄해지겠죠. 그러면 당연히 왕권이 강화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노비안검법이라는 정책을 통해서 왕권을 강화하고, 두 번째, 지금 관직을 대다수가 장악하고 있는 게 호족은 호족이거나 혹은 호족의 자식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세력을 견제할 새로운 세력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세력을 등용하기 위해서 제도가 바로 과거 제도를 갖다가 처음으로 실시했던 왕이 바로 광종입니다. 그 외에도 대표적으로 공복을 제정한다든지, 네 번째 또한 칭제건원이라 하여 황제라 칭하고 독자적인 연호를 갖다가 사용했던 왕이 바로 광종입니다. 하지만 경종 때 일시적으로, 뭐 크게는 아니고 일시적으로 왕권이 약화되었다가 드디어 성종 때 이르게 되면 드디어 많은 제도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성종 왕의 이름에 물론 뭐 이거는 뭐 이걸 의미해서 성종으로 붙인 건 아니지만 조선시대도 그렇고 고려시대도 그렇고 이 성자가 붙으면 성종이 되면 많은 제도가 어떻게 됐다? 완성되는 시기다. 제도가 마련됐던 시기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종 때는 바로 유교적 정치 질서가 마련되게 되는데, 이때 이렇게 성종 때 많은 제도가 마련되거나 완성될 때 이러한 내용들을 갖다가 도움을 주었던 혹은 도와주었던 사람이 바로 누구냐? 최승로라는 인물입니다. 최승로가 시무 28조를 갖다가 바탕으로 해서 유교 이념에 입각한 통치체제가 마련이 되어, 이때 이렇게 되면 뭐 중앙제도라든지 중앙기구가 만들어지게 되고, 그 외에도 지방제도도 뭐 만들어지게 되죠. 지방제도도 마련된다든지 기본적인 틀이 드디어 완성되었던 왕이 성종이 되겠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는, 오늘은 호족 집권기를 봤죠. 다음 시간에는 문벌 귀족이 집권하던 시대를 볼 것이 아니라 이 성종 때 그 마련됐던 여러 가지 제도, 그리고 성종 이후에 구체적으로 마련되었던 고려의 통치 체제의 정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